1시간 반 만에 깨어났다. 자정부터 계속 밤새 뒤척이는 일들만 생기게 된다는 거죠. 침대에서의 숙면을 취할 수 없다는 강박까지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수면의 깊이를 전체적으로 좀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 받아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불면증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아예 잠에 들기 어려운 유형, 그러니까 입면 단계에서 불면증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유형은 쉽게 잠이 들기는 했는데 중간에 자꾸 깨어나는 수면에 유지가 안 되는 유형이 있습니다. 노인 불면증 환자분들은 대개 이제 수면 유지가 안 되는 쪽에 상담을 하러 많이 오시는데요. 대개 이제 수면이 처음에 개시가 안 될 때에는 뭐 졸피뎀이나 스틸녹스 같은 또 자기만의 수면 보조제들을 이용해서 처음에 잠에 드는 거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하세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졸피뎀이나 스틸녹스를 먹고 잠이 들었는데도 중간에 자꾸 깬다는 거예요. 3시간 정도 지나면 수면에서 이제 깨어나서 더 이상 잠들기 어렵다는 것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무엇이 문제였길래 수면이 유지가 안 되는지 많이 상담을 통해서 물어보는데, 첫 번째 원인은 안타깝게도 노화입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수면의 리듬이 깨지게 되는데, 우리 수면 리듬은 대개 90분을 전후로 한 리듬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잠이 들고 나면 한 90분 정도 한 번의 수면 사이클을 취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살짝 잠이 깼다가 다시 다음번 수면 사이클을 취하게 됩니다. 4번 정도의 수면 사이클을 하면 어느 정도 수면이 완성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90분 정도 되는 수면 사이클의 길이가 조금씩 짧아지게 됩니다. 수면 사이클이 1시간 정도로 짧아진 고령의 환자분들이 6시간 정도의 잠을 잔다면 1시간짜리 수면을 6번 하게 되는데, 초반에 한 4시간 정도 동안에는 깊은 수면을 경험할 수 있지만 마지막 2시간 동안에는 계속 선잠만 자다가 끝나게 되거든요. 그렇다면은 4시간만 자고 결국은 잠에서 깨어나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죠. 멜라토닌 분비량이 줄어들면서 수면 사이클이 안 좋아지면 수면의 깊이가 얕아지게 되는데, 젊었을 때 같으면은 처음에 잠들고 나서 한두 시간 정도 깊은 잠을 경험했다가 살짝 깼다가 금세 잠이 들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 수면의 깊이가 훨씬 더 얕아지기 때문에 얕은 수면도 올라가다 확 깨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깼을 때 20분 이내에 다시 잠들지 못하면 이것이 이제 불면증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든지 주기성 하지 운동장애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질환성 측면의 문제도 생길 수 있고, 또는 어깨라든지 목이라든지 또 허리에 통증이 많아서, 즉 관절염 때문에 아파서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도 있죠. 어찌어찌해서 잠이 들었지만 아파서 잠이 깨고는 다시 잠에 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젊었을 때는 11시, 12시쯤 됐을 때 잠이 오고 그때쯤 서서히 잠을 청하게 되지만 나이가 들면 피곤함을 빨리 느끼게 되고 수면도 저녁 식후에, 그러니까 8시나 9시쯤 초저녁부터 잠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초저녁에 잠이 오고 한 두세 시간 정도, 그러니까 수면 사이클 두 번 정도 취한 다음에 바로 깨버리면은 이제 자정부터 계속 밤새 뒤척이는 일들만 생기게 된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하루에 한 10분에서 20분씩 조금씩 뒤로 밀어보는 방식으로 수면 사이클을 뒤쪽으로 밀어서 적어도 저녁 10시 이후에 잠이 들 수 있도록 조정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때 수면의 깊이를 전체적으로 좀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 멜라토닌 처방을 받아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소 3, 4주 이상 매일 꾸준히 복용함으로써 수면 사이클이 뭐 예를 들면 한 번, 그러니까 1시간 반 만에 깨어나거나 두 번, 3시간 만에 깨어나시는 환자들을 이제 4시간 반에서 6시간까지만 수면이 늘어나는지 한번 시험을 해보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조금이라도 수면 시간의 길이가 늘어날 수 있다면 이제 멜라토닌의 효과를 봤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멜라토닌 효과를 봤는데도 수면의 길이를 더 늘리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그때 깨어나게 되는 원인이 되는 신체적 어려움들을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허리가 아프면은 주무시기 전에 아주 소량의 소염진통제를 드시도록 처방을 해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몸이 편안하니까 또 쭉 이어서 주무실 수 있기도 하고요. 통증뿐만 아니라 야간요가 있을 때에도 중간에 자꾸 깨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방광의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측면의 약을 복용함으로써 소변이 어느 정도 만들어줘도 방광의 소변을 많이 가둬둘 수 있도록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약을 처방하셔도 좋겠고요. 아니면 아예 소변이 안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이 항이뇨 호르몬을 야간에 주무시기 전에 섭취함으로써 밤사이에 자는 동안에 더 이상 소변이 만들어지지 않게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깊은 수면을 여러 차례 경험해야만 뇌에 쌓여있는 노폐 단백질들을 배출시키고 뇌의 노화를 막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3, 4단계의 깊은 수면을 경험할 수 있도록 수면의 길이를 길게 할 필요가 있고, 또 중간에 잠깐 깨더라도 금세 다시 잠들어서 다음번에 수면 사이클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도록 습관을 만들어 둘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 어떤 것이 수면 유지의 원인이 되는지 잘 살펴보시고 그거에 적절한 치료를 꼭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